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젊은 시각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님을 만나서 이번 MBC 사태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이런 입장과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직접 여쭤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계속해서 뉴스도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오늘 또 오전에는 기자회견도 주셨더라고요.
예, 저희가 MBC에게 경고를 하고 모든 법적 조치를 다 강구할 그런 어떤 계획을 밝힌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번에 영상도 한번 직접 보셨을 텐데 어떻게 들리셨는지요?
예, 예. 이런 어떤 사태가 발생한 게 참 어이가 없고, 이 외교라는 게 잘 아시는 것처럼 총성 없는 전쟁 아니겠습니까?
네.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그러니까 행정부를 대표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국민의힘의 어떤 특정 정당을 대표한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나간 대통령에 대해서 격려나 성원을 못 해줄 망정 이렇게 사사건건 시비를 붙고 또 왜곡을 하고 심지어 이런 어떤 조작 짜집기 가짜 뉴스로 본질을 흐리게 하고 우리나라 국민들을 어떻게 보면 이간시켜서 갈등을 유발하고 한미 간의 전통적인 어떤 동맹관계에도 자꾸 금이 가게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을 어떻게 보면은 좀 전 세계적으로 희화화한 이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분노를 넘어서 좀 왜 이런 사태가 발생되었을까, 왜 이런 지경까지 왔을까 하는 좀 슬픔마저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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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C 보도가 좀 의도성이 있다고 느끼셨나요?
저는 다분히 좀 의도성이 좀 있는 것으로 좀 느꼈습니다.
네.
사실에 근거한, 팩트에 근거한 보도여야 되지, 이 사실을 왜곡한다든지 심지어 조작한다든지 이런 어떤까지는 언론의 자유를 누릴 수가 없고, 특히 이번 사안은 대통령이 공식적인 인터뷰라든지 공식 석상에서 있던 멘트도 아니고 글로벌 펀드 조성 관련된 회의를 마치고 다른 회의장으로 가면서 박진 장관에게 사적으로 던지는 말을 본인 당사자에게 확인도 하지 않고 보도를 한 것.
네. 네. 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당사자에게 확인을 하는 것이 당연한 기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건 심지어 대통령이 말한 것을 확인도 하지 않고 심지어 녹음한 것을 그냥 불법 도감청하듯이 이렇게 보도를 하면서 그것도 또 정확한 팩트에 근거한 것이 아닌 어떤 조작에 의해서 이렇게 됐다는 것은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 바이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말귀가 안 맞는 거 맞죠?
그렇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몇 차례 걸쳐서 반복해서 봤는데 솔직히 주변에 잡음 때문에 솔직히 잘 안 들렸습니다.
저도 안 들렸어요.
이런 시각에 보시면 이런 시각이 들리는 것 같고, 이런 시각에 봤으면 이런 시각이 좀 들리는 것 같죠.
네.
그게 이제 좀 그런 학술 용어로 이제 몬더그린 효과라고 해서 자기 어떤 생각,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사실은 들리기 마련인 게 이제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문맥으로, 저는 문맥으로 이제 파악할 수가 사실은 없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한 가지 확실하게 지금 들리는 것은 이제 그 국회, 앞쪽에 이제 국회라는 거.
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다음에 박진 장관의 멘트입니다.
아, 맞습니다.
예, 박진 장관이 어떤 멘트를 했습니까? 박진 장관이 야당 국회를 잘 설득해 보겠다, 이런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분명한 거죠. 국회라는 말을 쓴 것은 우리나라 국회지 미국 의회가 아닙니다. 미국은 상원, 하원으로 구성돼서 의회라는 표현만 쓰지 국회라는 표현을 절대 쓰지 않죠.
네. 네.
또 미국을 의미할 수가, 볼 수밖에 없는 게, 미국을 의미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회의에서는 원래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초청 대상자가 아니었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이 빌 게이츠 재단이 주최하는 질병 퇴치 관련 글로벌 펀드를 조성하는데, 원래는 한국이 대상이 아니었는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초청한 것이죠.
어, 네.
그래서 미국을 비롯해서 영국, 프랑스, 독일, 그리고 EU 어떤 그 집행위원장, 그 다음에 일본, 한국, 빌 게이츠 이렇게 회의에 참석해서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이전에는 우리나라 정부가 2,500만 불을 약속했는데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1억 불을 이제 약속을 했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마치고 이제 나오면서 이제 그것을 우리나라 국회가 승인을 안 해주면 어떡하나, 날리면 어떡하나, 뭐 이런 어떤 걱정을 했겠죠, 당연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또 미국 그런 어떤 표현이 될 수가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뒤에 박진 장관의 그 멘트로 이제 하면 또 이제 당연히 이제 이거는 바이든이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쪽팔린다는 말이 사실은 이게 주어가 없을 때는 당연히 내가 쪽팔린다고 하지 <laughs> 3인칭 3자가 쪽팔린다는 말을 잘 쓰지가 않죠.
네. 네.
이런 어떤 몇 가지 어떤 문맥을 봤을 때는 바이든이라는 말이 나올 여지가 전혀 없다. 그런데 MBC 보도에서 불분명한 소리에 바이든이라는 자막을 넣고 또 뒤에 박진 장관의 멘트를 자르고 그래서 짜집기하고 왜곡해서 이렇게 보도를 낸 것은 이것은 굉장히 좀 심각한 어떤 국익에 반하는 보도입니다.
네.
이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이거를 짜깁기 한 거지 뭐 조작은 안 하지 않았냐 이렇게 하시는데, 애초에 이런 영상 중에서 그 일부만 이렇게 갖고선 그것만 잘라가지고 나머지는 공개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음성도 불분명한 것을 자막을 자기들이 임의적으로 단 것, 이 자체가 조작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지금 또 하나의 분노의 지점은 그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가 MBC의 보도보다 한 30분 정도 일찍 이러한 그 내용을 언급을 했거든요.
조작이죠. 예, 조작이죠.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이게 가능한 건지, 어디 유출이 됐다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애초에 이제 풀단에서 애초에 이제 그 촬영이 된 것이 우리나라 시각으로는 이제 이른 아침 이제 6시 반이고, 박홍근 원내대표가 민주당 회의에서 멘트를 한 것이 9시 33분, 그 다음에 이제 MBC 최초 보도 시점이 이제 10시 7분입니다.
네. 네. 10시 7분. 네.
그래서 6시 반에서 9시 반 사이에 유튜브 상에서 혹은 찌라시로 일부 동영상이 좀 돌아다녔다.
네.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MBC 보도 이전에 그런 어떤 동영상에 근거해서 그 멘트를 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네.
그런데 단순하게 그런 어떤 동영상만으로 과연 민주당에서 그것도 원내대표가 공식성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저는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어떤 루트를 통해서 무조건 확인을 아마 했을 겁니다.
네.
확인을. 그것이 결국은 MBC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점에서 지금 민주당과 MBC와의 이런 어떤 유착관계가 의심스럽다. 이런 어떤 이야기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고, 또 MBC가 사실은 이렇게 많은 비판을 받는 이유가 이번 상황 때문에 그런 게 아닙니다.
네. 네.
과거에부터 MBC는 공정성을 잃고 정치적 편향성을 가진 보도를 무수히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많이 분노하고 있는데, 멀리서는 이제 광우병 이런 보도를 비롯해서 가까이서는 오세훈 시장의 어떤 생태탕 사건이라든지 또 지금 가까이 있는 채널A 어떤 검은 유착 그런 어떤 보도라든지 또 김건희 여사 어떤 논문 과정에 MBC 기자가 경찰을 어떤 사칭한 어떤 그런 어떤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서울의 소리에서 소위 말하는 어떤 줄리 어떤 그런 어떤 방송 관련된 것을 방영하는 어떤 그런 어떤 거라든지, MBC가 공정하지 않고 좌파 편향 방송이라는 이런 어떤 거는 차고 사실 넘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 MBC가 의도를 가지고 이거를 했다.
네.
이런 어떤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 아까 처음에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국민의힘에서 이제 오늘 기자회견에 이제 주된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고, 앞으로 어떻게 좀 대처할지 좀 미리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오늘 저희가 이제 가방위원들이 이제 기자회견을 11시 20분에 했고, 관련된 어떤 법적 조치를 해낼 생각입니다.
네.
구체적으로는 검찰에 관련된 사실을 고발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통위, 방심위에도 이 사안에 대한 어떤 공정, 편파방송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더 나아가서는 MBC에 대한 어떤 항의 방문도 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안을 보고 과연 MBC와 그리고 민주당 그리고 일부 언론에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지, 지금 이재명의 그 검경 수사망이 좁혀오고 또 기소 재판이 이루어지니까 사실은 이제 위기의식을 느낀 가운데 윤석열 정부를 뭐 흔들어야 되겠다는 이런 그런 좀 그런 어떤 측면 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어떤 국정 발목을 잡는 것이 아닌가 추측은 됩니다만은, 그러나 이 내정에 대해서는 또 그렇지더라도 대통령이 외교 현장에서까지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국민을 분열시키고 특히 한미 간을 이간질을 하는 것에 대해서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것인지, 진짜 대한민국을 손톱만이라도 좀 생각하는 것인지 좀 그런 점이 너무너무 좀 안타깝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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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러한 외교 5박 10일 동안의 활동이 있었을 텐데 성과는 많이 묻힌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의원님한테 한번 직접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성과는 저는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이제 대한민국의 전통 우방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과 그리고 영국을 비롯한 EU 주요 국가들과의 어떤 정상 간의 이런 어떤 친분을 일단 또 맺게 되었고, 특히 또 영국 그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장례식에 참석함으로써 많은 또 영국 국민들로부터 어떤 그런 어떤 감사 내지는 또 그런 어떤 좋은 감정을 갖게 되었다.
네.
이런 것들이 첫 번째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역대 어떤 대통령 순방보다 많은 첨단 기업이 대한민국에 투자하겠다고 투자 유치 약속 그 MOU를 이제 했습니다.
네. 네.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경제에 큰 좋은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그동안 한일 관계가 너무 꽁꽁 얼어붙어 있었죠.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 2년 거의 8개월, 9개월 동안 한일 정상 간의 만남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일본은 과거 아픈 역사가 있지만 그러나 또 우리로 봐서는 가장 중요한 경제 교육국이자 또한 안보 파트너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면에서 앞으로도 물론 좀 어려움은 있겠지만 한일 양국 간의 좀 관계 정상화를 위한 좀 첫발을 내디뎠다.
네.
뭐 이런 면에서 저는 나름대로 의의가 크다고 좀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고요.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홍석준 의원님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한편으로 좀 마음이 좀 놓이는 그런 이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젊은 시각을 사랑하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참 요즘 답답한 뉴스가 좀 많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부가 나름대로 굉장히 좀 어려운 경제 여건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파묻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 심기일전해서 열심히 해서 이 어려운 경제 난국을 헤쳐 나가는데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